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 그리고 크신 축복이 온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한 주간이 또 시작됐고 또 오늘 하루 주님 주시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말씀 안에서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바울이 당한 큰 핍박과 어려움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인데요. 나면서 걷지 못한 사람이 다시 걷게 되는 역사도 일어나고 놀라운 복음의 능력들이 나타났지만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동해서 바울을 돌로 칩니다. 참 너무 무서운 일이고 너무 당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바울이 쓰러졌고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성 밖으로 끌어다가 내치게 되는 참 이런 어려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호 속에 바울은 죽지 않았고 다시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근데 일어나자마자 그 성으로 도로 들어가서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할 수 없이 바울이 더베로 자리를 옮기고 거기서 복음을 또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루스드라를 들리고 또 비시디아 안디옥을 들리고 여기 옆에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바울이 들렸던 곳을 쫙 다시 한번 돌아본 후에 그리고 이제 원래 안디옥으로 돌아온 그런 바울의 1차 선교 여행의 마지막 여정들을 뒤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차 선교 여행이 끝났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참 복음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와 많은 열매도 나타났지만 또 바울을 향한 어마어마한 핍박들이 있었고 심지어는 돌에 맞아 죽을 뻔하기도 한 이런 위험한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이런 삶에 이런 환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 지역에 있던 제자들에게 했던 말을 우리가 좀 주목해 보게 되는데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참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참 주님을 믿고 따른다는 거 참 행복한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지만 거기에는 또 많은 어려움이 필연적으로 따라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여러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이 넓고 편한 길이 아닙니다. 좁고 또 불편한 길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또 핍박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길입니다. 자주 말씀드렸던 내용인 것 같은데요. 우리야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는 않지만 북한이라든지 무슬림 지역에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신앙을 갖는다는 것, 예수를 믿고 따라간다는 것은 목숨을 내거는 일이고 그로 인해서 너무나 많은 핍박과 어려움들을 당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는 게 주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이 길은 생명의 길이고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달려있는 길이기 때문에 어떤 환경과 어떤 순간 속에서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절대로 믿음을 떠나서는 안 되고 주를 믿는 그 믿음 안에 머물러 있어라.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여러 환난을 겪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죠. 고난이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환경에도 우리는 결코 이 믿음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이 신앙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도, 세상 그 누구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길이기 때문에 이 길을 가는 동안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어떤 아픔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신앙의 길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더 열심히 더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따르려고 하면 할수록 어려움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주님이 약해서도 아니고 누구 때문이도 아니고 주님을 따르는 하늘나라를 향해 가는 우리의 걸음을 막으려고 하는 사탄의 세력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신앙의 삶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런 어려움 당할 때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여기지 말라, 그렇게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믿음 잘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결국 우리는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고 주의 복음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비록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이 길이 축복의 길입니다. 끝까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 굳건히 붙들고 잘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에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고 또 핍박도 있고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생명의 길이고 이 길 끝에 우리 주님을 만나게 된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이 믿음 안에 머물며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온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흔들림 없이 믿음 안에 잘 서는 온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아픔 가운데 또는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 이 시간에 역사해 주셔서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